천하제일 롤대회 사 강 이 경기 일 세트 블루팀의 상심하지 마요, 레드팀의 와닿는 팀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금 블루팀에서 상대 정글로 invade 들어가는 콜이 나왔죠? 드디어 첫, 처음으로 invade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쪽에서 이제 만약에 top laner나 mid laner spell 하나 정도 뽑아줄 수 있으면 굉장히 치명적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옹기종기 잘 모여있고요. 잘 숨었습니다. 시 안 닿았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상대방도 지금 invade,
똑같은 생각인데
남았습니다.
아, 먼저 보였죠? 이렇게 되면은 레드팀에서 이걸 노려볼 수도 있을 것 같네요.
한 대 치고 어? 어?
이거 스펠 빠지면 안 좋죠?
어?
스펠이 빠진 게 아니고 그랩 킬로 이어지진 않을 것 같은데, 네, 결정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죽었죠? 어, 나이스 그래. 포탑 때려요. 포탑 때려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양팀 점화, 아니 탈진 하나 빠졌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레드팀 쪽에서. 블루팀 쪽에서는 정글레이 점멸 하나 빠졌습니다. 아, 네, 점화, 점멸 다 빠졌네요. 알리스타 역시. 기분 좋게 시작하는 블루팀, 와닿는 팀에서 좋게 하나 가져갑니다.
지금 레넥톤이 킬을 먹었단 말이죠. 롱 소드 하나 준비해서 가고 있습니다.
top 싸움에서 이 솔로 킬, 아니 어쨌든 first blood를 먼저 가져간다는 거는 굉장히 큰 이점이죠.
상대 세트
경험치적인 측면에서도 한 라인을 먹으면 충분히 레벨업 할 수 있습니다. 이 레벨 타이밍 먼저 가져오는 것만 해도 top에서는 어마어마한 이득이기 때문에 세트 선수가 이 위기를 어떻게 풀어나갈지. 케인 선수가 칼날부 리스타트를 해서 레드로 내려갔고요. 카서스 선수가 네, 두꺼비 내려갔습니다. top, top을 한번 볼까요? 이 레벨 타이밍일 것 같은데 레넥톤 선수가 먼저 이 레벨 찍었고요. 세트 선수한테 뒤교환 해냈습니다. 막대한 데미지로 반응도 못하게 끌어냅니다.
마공점
깐죽거리는.
점멸로 복귀합니다.
이거 너무 앞에 썼죠? 정말 좋지 않은 판단입니다.
일 레벨인데 이 레벨에 당당하게 들어가서 한 대 맞고 눈물을 흘리고 있죠.
지금 케인 선수가 상대 정글 들어갈 움직임 취하고 있고요. 레넥톤 선수가 이번 라인 밀어 넣은 다음에 카서스 카운터 정글 노릴 것 같습니다. 세트가 아주 좋아요 지금. 심지어 사일러스 선수까지 노리고 있죠 이거.
어? 어? 걸렸죠?
근데 오히려 지금 카서스 선수 위험합니다. 사일러스 선수 움직이고요.
그러나 침착한 딜링으로
강타.
카서스 선수 잡아내는, 아, 블루팀 시작이 너무 좋아요.
레드를 가져가고 카서스까지 잡아가는.
퍼스트 블러드부터 시작된 이점을 정말 크게 올리고 있습니다. 세트는 지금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예요. 경험치만 받아먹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면 제드 스트레스 받죠?
지금 분노 없을 땐 그래도 조심해야 됩니다.
잘 때려줍니다.
아, 네, 잘 때려줍니다. 오히려 체력 많이 잃어서 이렇게 되면 다이브가 불가능해지죠.
Q 쓰면 피차죠. 딱, 딱 저기서 조심해야죠.
레넥톤이 항상 강하진 않습니다. 분노를 쌓은 레넥톤이 강하죠.
지금 여기서 미니언을 좀 치다가 여기서 Q 한번 긁으면 피 좀 차거든요.
그리고 아까 내려갔다 왔기 때문에
그렇죠. 여기서 빠져야 되는데 이거 좀 위험해요. 잘 빠졌는데 점멸을 통한 킬.
이 솔로 킬을
여기는 조금 위험하거든요. 레드를 얼마나 이용하느냐.
세트가 분명히
잘 때렸죠? 지금 W 없거든요. 피 빠졌고 여기 잘 빼집니다. 네.
방금 하-, 싸움에 합류를 못했지만은 경험치 우위를 가져갔던 것을 이용해서 솔로 킬 연결했습니다. 정말 노련한 플레이였어요.
지금
불리한 상황을 타개했죠.
블루팀의 알리스타 마공점을 이용해서 변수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세트는 조금 불리한데 한두 번 정도 더 이런 그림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초반에 점멸, 아니 텔레포트를 쓴 탓에 지금 천천히 걸어가고 있죠.
그쵸. 킬이 한 번 더 나와야 이제 다시 동등한 자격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거는
알타 선수의 더블유 연계
선 이니시. 하지만 비전. 그래.
그랩 각도 좋았고요.
서로서로 무리하지 않고 이번에도 안정적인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유지력 측면에서는 그래도 쓰레쉬보다는 알리스타 낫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시도죠.
먼저 싸움을 겁니다.
스턴 맞으면은 딜교환 불리하기 시작합니다.
이건 안 좋죠. 여기서
빠져주고 좋아요. 이기적인 딜교환 계속 해야 됩니다.
들어갑니다.
마공점 너무 잘 들어갔죠?
멀어요, 조금. 비전.
이제 쓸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여기서 쓰레쉬 네, 그랩 때문에 패시브를 더 터트려주지 못하는 카이사.
아깝습니다. 들어갑니다. 지금 비전 없죠?
다시 또 공격을 시도하네요. 그랩, 그랩 없죠 지금?
스턴 한번 치죠? 근데 포커싱이 서로 달라요.
어쩔 수 없죠 지금. 궁극기가 없기 때문에 충분히 딜교환 잘하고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제드 내려가다가 복귀하고 있습니다.
top도 딜교환 성공한 모습이고 레넥톤이 다시 감을 잡았습니다. 실수에서 배우면 돼요. 아까처럼 이기적인 딜교환 계속 하면은 라인을 충분히 잘 풀어나갈 거고요.
들어가나요?
되게 편안하게 게임하고 있습니다. 사일러스 선수 제드 상대로 먼저 대시 쓰면서 딜교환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빅 웨이브 여기서
지금 일 레벨 차이가 나는데
다이브 한번 볼만하죠.
땡기나요? 그렇죠?
그러나 빠른 백업.
근데 카서스 mana가 없어요. 어?
이거 각속하면은 더블 킬도 나올 수 있겠죠.
더블 킬인데요? 지금 W 빠진 거 확인했거든요?
강신 쓰고 바로 그냥 스턴 받고 Q 받고 E 쓰고 나오면 끝이거든요.
들어갈 만하죠. 쿨 타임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이 쿨 타임 기다리고 있어요.
육이에요.
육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스턴 먼저 박히면 아무것도 못하고 끝나요.
차라리 네, 카서스 노린이 맞지 않았을까 처음부터.
카서스 노래를 갑니다. 어? 좋아요.
아, 좋은 플레이.
아,
그러나 이 다음에 Q를 한 대 더 맞으면 안 됩니다.
제드
심지어 이게 드래곤까지 이어지고 있네요.
동선 잘 피해주고 드래곤 잘
파랑팀이 드래곤을
팀
가져가줍니다.
라이너들의 이제 이런 성장 차이를 깔끔하게 잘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지를 집 가는 게 막혔어요 방금. 지금 강신 있죠? 이거는 안 돼요. 자, 잘 받아쳤습니다. 지금 조금 무리를 한 게 좀 보였거든요. 블루, 블루도 털리고 지금 지금 카서스 선수가 묘자리를 까는 건 좋은데 너무 일찍 깔고 있어요. 잘 피해줍니다. 지금 초반에 leveling 차이가 좀 많이 나죠. 이거는 빠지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뒤쪽으로 케인이 돌고 있고 지금 다이브 치려고 핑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드 선수 지금 스펠도 없고 궁기도 없어요.
알리스타 마공점 준비하나요? 점멸이 있네요.
그냥 쭉 빠지는 게,
들어가. 아, 방금
아, 반응 좋았습니다.
아깝습니다.
약간 케인 선수 먼저 들어간 것 같죠?
네.
콜보다. 포탑 방패 가져가고 카서스한테 세기 준다고 하죠.
이거라도 먹어야죠. 이거라도 먹어야 됩니다.
제드가 복귀하는 타이밍에 네. 그러나 칼날부리는 네, 케인 입속으로 들어가 튀었고요. 아, 이거 위험한데요?
케인 기다리고 있죠? 아, W 빗나갔습니다.
W가 빗나갔습니다.
하지만 Q 빗나가고 궁극기가 있어요.
아직 그래도 충분히 괜찮아요. 레벨 차이가 나니까요. 네. 텔진 스펠 선택 정말 좋았네요.
잘 빠졌습니다.
세트 불러서 욕하죠?
아, 카서스.
아, 포커스 너무 좋았네요.
아, 잘 넘어갔어요. 제드까지 커버로 왔지만 한 발 늦어버린 상황. 알리스타 들어갑니다. 여기서 이 걸리면, 아, 잘 피했어요. Stun, Q, W.
제드가 이 상황 벗어날 수 있는 스킬이 없죠? 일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Grab은 잘 썼지만 호응을 해줄 수 있는 인원이 없습니다.
오!
잘 끌렸죠?
좋은 시도.
킬 됐습니다.
아까부터 저 세트 선수, 전지적 케니아 시점 선수가 계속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팀이 불리한 상황 속에서 계속 좋은 모습 보여줍니다.
이거 빨려 들어가면 끝장이거든요. 지금 레넥톤 선수 너무 강해요. 원딜 간의 자존심 싸움.
천일포식자 원코어가 나왔다는 게 차이가 많이 나죠. 분노가 없어도 지금은 충분히 이 대일 할만합니다.
딜교환 이쁘게 해줍니다.
강신까지 있기 때문에. 딜교환 시도. 근데 이거 대화가 안 될 것 같네요. 네.
아, 안 맞죠.
심지어 그 천일포식자는 쿨도 빨리 돌아요.
지금 여기에 가운데서 몰리게 되면 오 렙, 팔 렙, 그리고 하나 더 오 렙. 이거는 이 대 삼 싸움도 사실 힘들거든요.
오히려 알리스타를 물면은 더 그림이 안 좋게 나올 것 같네요. 세트 선수 그래도
올라옵니다. 올라옵니다. 이거 그랩 쓰면 좀 위험하거든요. 지금 시야가 어둡기 때문에 모르죠.
오히려 삼 대 삼 구도.
케인 왔습니다. 지금 leveling 차이 너무 많이 나요.
지금 레넥톤 각도 너무 좋아요. 이렇게 되면은 알리스타,
카서스 죽고
케인 그림자,
쓰레쉬 죽고
그림자 암살자 케인
깔끔하게 다 정리가 되는 모습입니다. 제드까지 잘하면은 될 것 같은데 이거 잘못하면은 둘 다 갈리거든요.
광역딜 정말 깔끔하게 잘 들어갔네요. 알리스타가 정말로 잘 뛰어줬습니다.
지금 블루팀 호흡이 아주 너무 좋습니다.
네, 레드팀 이럴수록 승리가 됩니다. 의사결정 훨씬 빨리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세트 선수, 아, 아 이거 정말 좋은 플레이죠.
어, 귀환을 끊었어요. 이즈리얼 선수 과연 닉네임처럼 해피게임을 할 수 있을지.
카서스 육 레벨 궁극기가 생겼습니다.
포탑골드를 가져가는 사일러스.
인장. 사일러스가 완만하게 또 성장 탄력을 받았기 때문에 오늘 경기 이제 모든 사일러스들이 지금 성장세가 되게 좋았는데요. 전반적으로 이렇게 되면 사일러스 선수도 되게 편안하게 라인즈 운영이 되는 거예요.
봤습니다. 시야 제거를 하진 못하죠.
제드라는 캐릭터는 확실히 아 그래 무빙 좋고요.
그랩 잘 빗나가고요. 지금 bottom정으로 모이는 추세입니다.
다들 모여 이제 용싸움이죠.
지금 레넥톤 텔 준비되어 있어요. 지금 세트 선수는 없거든요. 이때 용싸움 일어나면 좀 위험해요.
근데 또
저 텔레포트를 잘 끊어준다면은
충분히 끌어줄 수 있겠죠.
그래, 걸렸어요.
아 그래.
날카롭습니다.
아 그런데 이거 추가적으로 얹어줄 수 있나요?
하지만 나이스 커버. 지금 알리스타 선수 몸으로 막아주고 있어요.
케인이 훨씬 빠릅니다.
한 대 점화가 붙어있죠.
어 레넥톤
지금 그냥 맞으면서 밀고 있어요.
이거 마나 없는데 되나요? 오히려 이러면 아 시간 벌어줬는데 점멸로 다시 포커스 성공했고요.
선혈포식자 진원곡, 진원곡이 안 죽을 것 같은데.
진원곡. 어 이거 일 레벨 진원곡 데미지 상당히 약하죠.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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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피했어요.
와 무빙
센스. 오! 오!
레넥톤
이게, 이게 레넥톤이다.
증명했습니다. 선혈 포식자
내가 탑솔러다.
이 대 일도 거뜨니 이런 분배 문제로 역시
bottom에서도 주도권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즈리얼도
지금 케인이 있는 정글이 적 정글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냥 막 들어가 있어요.
어 강타
지금 이 대 삼이거든요.
끊어줘야죠.
어차피 한 명은 잡거든요.
여기서 죽으면 죽을 없죠. 이번에는 잡아줘야 됩니다.
어?
현상금 끊어주는 거 아주 좋아요.
잘 왔어요.
사일러스 이가 맞지 않았으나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가 중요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딱 적절히 했어요.
어쨌든 교환. 어차피 교환이라면은 현상금이 없던 레드팀 쪽이 이득이죠, 당연히. 문제는
지금 이렇게 되면 미드가 한번 쭉 밀리게 될 것이고,
제드의 저 성장세를 어떻게 다시 돌려놓을 것인가. 현상금 뺀 건 좋지만
지금 top, top에서의 격차가 너무 커졌거든요.
세트 선수는 이 격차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 너네는 나 못 막아 선수가 니달리 할 때랑은 다르게 지금 굉장히 소극적이에요.
기누르지 않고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미드에 또 가있죠. 또 패지를 줍고 있습니다. 지금 마음껏 약 올리고 있죠.
아, 사일러스
정말 스트레스 받습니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미드레벨 이 렙 차이 지금 함부로 들어갈 수가 없는 입장입니다.
평정을 잃으면 안 돼요. 그래도 지금 대화가 안 통하거든요.
그냥 들어가서 때립니다.
여기서 만약에 이제 사일러스가 궁극기를 가져갔었더라면 충분히 킬도 나오는 상황이었죠.
저기서 사일러스가 우와 나이스!
아, 알리스타! 제드 멋있게 빠져나갑니다.
하지만 제드 선수도 만만치 않게 피해줍니다. 지금 양팀 다 집중력이 굉장하네요. 그랩 과연 잘 피해줍니다. 점멸 그래
위에를 축으로 잘 피했죠. 점멸이. 계속해서 playmaking 시도하는
넘겨주고 서로 잡고 넘기고. 이거 살아가나요?
무광시해자, 그리고 강펀치
아, 잘 끊었습니다. 뒤에 레넥톤 이건 피해야 돼요.
단수 쓰고 재앙입니다.
얘는 지금 재앙입니다.
재앙.
재앙. 천재지변 수준이에요.
아, 제드 궁극기 쓰면은 죽는 길이죠.
들어가서 공격을 해도 아무것도 없어요.
에이스.
정리가 됩니다. 트리플 킬.
아, 잠깐, 이즈리얼 선수가 살아있었군요.
이즈리얼 선수, 그는 과연 살 수 있을 것인가? 지금 위에 카이슨 선수 자존심 싸움하러 왔습니다.
카이 선수가 지금 각을 잘 잡았거든요.
Q를 피하면 이기거든요.
W를 맞지 않았어요.
한 대, 한 대, 한 대.
학살 중입니다.
에이스. 아니네요. 또 다시 쓰레쉬가 살아났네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포탑이 깨질 일밖에 남지 않았죠. 지금 현재 스코어 이십삼 대 오, 글로벌 골드 만 이천 가까이 나오고 있습니다.
처음에 invade를 당한 거는 분명히 세트였는데 그 invade 이용해서 초반 경기를 굉장히 쉽게 쉽게 풀어나갔죠. 아마 많이 흔들렸을 것 같습니다. 지금 레드팀 쪽에서.
어쩌면 패배의 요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어?
너무 황당하죠?
어, 이거, 이건 좀 아니죠? 죽죠? 전설의 출현.
너무하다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 저 레넥톤 누가 잡습니까 지금?
저건 지금 누, 누가 대대온 한 콤보에 다 끝납니다. 지금 세 명인데 섣불리 들어가지 못해요. 근데 저기서 너무 많이 맞는 거 좋지 않죠? 아, 여기서 또 카서스
아, 등잠 살짝. 진홍곡 감미롭죠, 이 정도면은.
강신 있어요. 이거 들어오면 쟤는 죽습니다.
썼는데 티도 안 납니다.
레넥톤 선혈 포식자 돌 때까지 좀 참고 있었거든요.
너무 괴롭혔어요.
지금 케인도 세단 말이죠. 전설의 출현, 전령까지, bottom 이 차 포탑까지 밀려납니다.
팀원이 안 좋네요. 초반에 레넥톤이 퍼스트 블러드를 가지고 솔로 킬을 낸 것,
여기서 더블유 맞으면 죽어요. 아, 죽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를 이용해서 다시
게임의 격차가 너무 벌어졌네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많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현재 십육 분 게임 만 오천 골드 차이 나고 있습니다. 이러면 또 죽죠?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정말 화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레넥톤 선수가 처음에 퍼스트 블러드를 내고 다시 솔로 킬을 내고, 그리고 그 힘을 바탕으로 정글, 안 그래도 카서스 정글이 취약한 점이 많은데 그 약점을 제대로 파고들었죠.
지금 아무 힘을 쓰지 못하고 있어요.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그 상대방의 약한 연결고리를 잘 찾아내고, top laner가 원래 그 지도하는 라인이라고 하지만은 반대로 지금은 보여주는 플레이였죠.
빨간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오늘에서는 게임에 어떻게 개입하는지 top laner가 보여주는 모범적인 사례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게 진짜 bruiser다라는 걸 보여주네요. 오, 정말 알리의 그 콩팡은 지금 기가 막혀요.
게임을 지배하고 있죠. 상체 합이 너무 좋고
지젤궁.
bottom 라인도 잘하고 있죠.
아, 비전이 너무 좋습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네, surrender와 함께
네, 서렌더와 함께 사 강 이 경기 일 세트.
삼십육 대 육으로, 삼십삼 대 육으로.
네, 블루팀 상심하지 마요 팀이 승리하였습니다.